저 게임을 했거든요.
어.
아우 힘들어.
그래갖고 맥주 내기 했는데 그래서 맥주를 누가 사야 되느냐 막 얘기를 했지.
맥주 내기 했는데.
어.
그러면 다들 그냥 김용만이 샀으면 하더라고. 김용만이 샀으면 하더라고.
만수르가 사는 게 어떻게?
아니 내가 뭐 한 게 없는데?
이게 김용만법이에요.
야, 나는 게임에 참여도 안 했는데.
이게 김용만법이야.
야, 김용만법이 언제부터 생긴 거야 이게?
참여 안 하면 사기. 아, 한국 출발할 때부터 인천에서부터.
값은 어떻게 해요? 더치페이요 아니면?
야 당연하지. 김영, 김영란법 있는데. 김영란법 있는데. 김용만법 있으니까 형이 다 내야죠.
그럼요.
사줄게, 사줄게.
아고기.
딸내미 형이 하나 사줄게.
네네. 아, 태국 부자.
예, 예. Thank you. 아, 이거 너무 털리네 여기서.
아, 이거 만수르, 만수르. 천이백
천이백 바트. 와, 수치면 돈이야, 수치면.
야, 용만수르.
커피카. 커피카. 커피카.
왜 사나 모르겠다.
아.